다리야.
오.
Uh, Kenyatta, can you Discord people like?
어.
뭐야, 여기 정석인데?
No, Discord, uh, Ana, please.
야, 빨리 heal 줘봐.
자리야가 좀 빨개진다?
나 heal을 왜 이렇게 안 들어오냐.
우리 힐이 안 들어와. 한 라인.
Ana half.
라인 딸피다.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아, 큰일 났다, 이거.
아니, 왜 이렇게 heal이 안 들어오지? 아, 나를 care 안 하고 있었구나. 아, 디바 care하고 있었구나.
Coming, I'm coming, I'm coming.
아, 야타가 눈접에 녹아버리는데?
오, 아나 궁 튀었다. 음, 나를 heal 안 하고 있었던 거구나. 다른 애 heal 잘해줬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안 보여.
Ana.
아, 뭐야, 이거 벌써 샀어?
Ana dead.
다리야 디스코드.
I'm dead, I'm dead. Yo, D.Va.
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깜빡.
Go, go, go. We got this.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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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초월. 루시오 루시오 die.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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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Rein dead.
나이스. 이거 솔저 정리하자.
heal 못해, heal 못해, heal 못해. 잠깐 동안 heal 못해.
I got Ana. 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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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Ana
솔저 짤.
Nice nice.
개피. Ana 개피.
좋아 좋아. 아, 목소리 작게 해야지.
어, 뭐야, 힐 밴?
오케이.
아, 뭐야, 수면? 아, 겐지.
Oh no.
어, 야, 아, 나 왜 자?
근데 앞라인 앞에
궁
빼야 되겠다 한번
뭐야, 이거.
때문에 이거 어쩔 수 없어.
진짜.
It's okay, it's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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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다 우리.
빨리, 아.
힐 쬐끔만 주라. 힐 쬐끔만.
힐 밴 빠졌다.
제발 쬐끔만. 사백만. 오케이 오케이.
Oh, what? No heal?
야, 왜 다 죽었어 쟤한테.
어, 겐지 잘랐다.
근데 우리 앞라인 혼자 뛰었어.
그럼 킬 끌고 오나?
매트릭스 없어, 매트릭스 없어.
초월 있어요, 초월.
Okay, yo, I'm gonna bomb. I'm gonna bomb Reinhardt, okay?
아무데나 밤인 줄. <laughs>
Get ready, Reinhardt, Reinhardt, Reinhardt.
뒷라인 다 묶었어.
라인, 라인 딸피.
오우.
자리야 어디 갔어? 자리야? 자리야 잡아야 되는데 이거? 자리야 여기 이 층.
Hurry on me.
야, 나 혼자 놔두고 가면 어떡해. 나 용접당해야 돼.
디바 터지겠다. 디바 터졌다.
아이. 나 혼자 놔두고 왔어, 트레이서가. 큰일 났네, 이거.
이거 어떻게 그냥 목표 좀만 빼자, 뒤로. 빠질 때까지. 겐지 짤. 초월, 거점 초월.
목표필, 목표필, 목표필.
I got Ana, I got Ana. Soldier, soldier.
한 대야. 솔저 한 대야.
Reinhardt, Reinhardt.
저기 라인 공 빠졌어?
오케이, 잘한다 이들.
라인 노궁이야? 아이, 두고 왔는데. 같이 치워줘.
Yeah, I'm gonna bomb Reinhardt, okay? Reinhardt, okay. Bomb.
와?
Bomb Reinhardt. Okay. Keep it up.
와, 너 녹는다.
어우, 뭐야. 그냥 도망칠걸.
초월 육십 퍼센트.
Oh shit.
아이고, 아깝다.
겐지 이 층, 왼쪽 이 층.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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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나, 아나 정면 방.
Ana, Ana in the right room. Bomb.
아나 정, 아나 디스코.
Okay.
솔저 정면 방.
솔저 정면.
Ana dead.
솔저 반피. 우리 앞에 치명상 많다.
Reinhardt dead. Genji ult, Genji ult.
겐지 디스코.
어디야 어디야 목표 어디야?
한번 빼자.
자, 뺄게, 뺄게.
아이고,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야.
I'm behind the brand.
Thank you.
아,
어어.
뭐야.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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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한번 빼자. 오케이 오케이.
라인 망치 들어왔어.
아, 적도 망치 있을 테니까.
라인 켜줘. 방벽 깨져요.
자리야 궁도 있을 것 같고.
빠져. 방벽 깨진다, 나.
방벽 좀 아껴라. 백 퍼센트 궁 있을 텐데. 아이고, 씨.
이거 어떻게?
Die, die, die.
폰을 그냥 안 쓸게.
안 쓴다고?
안 오겠는데? 꼭, 궁 써서 버틸만 했는데.
그냥 싸우지. 그러니까 나도 버틸려고 그거 한 건데.
자리야 지었어, 자리야 지었어. 우리 하나 케어해줘야 되는데? 가자, 바로.
바로 가자. 쟤네 탱 없어 지금 앞에.
아니, 나 치료 좀 해줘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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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그거 그냥 먹어야겠다.
Doomfist.
막았어.
오케이, 궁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헐 싸우자.
헐, 안 들어와, 안 들어와. 나 힐 밴이야.
우리 우리 라인 힐 밴이었어.
잡았고.
화물 비벼, 화물 계속, 화물 계속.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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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한 대.
라인 필, 딱 필.
라인 딱 필. 그래 한 대.
나이스. 트래커. 자리야.
형 자리 한 대야.
자리야 컷. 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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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피 필.
우리 부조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컷.
나이스.
종료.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까 누가 공 그거 했었지? 라인 했지?
어 라인 자리 할래요?
나보다 잘하는.
수비.
오케이, 맞아.
응, 나 아무거나.
그령님이 딜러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 자빠기가 뭘 하겠습니까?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잭, 당신 나이 치곤 정말 보기 좋은걸.
뭐 녀석들이 내게 주입한 게 뭔진 몰라도 몸에 좋긴
다 부서져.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그래, 트레 소리. 이동은 없어요?
아이고, 뭐야. 트레 들어왔어. 라인님 방벽 없어. 아, 뭐야, 잘못했어. 아, 큰일 났다.
Tracer behind. Oh, recall.
라인님 방벽 관리 해야 될 것 같은데?
Tracer on left side.
아이고.
와, 뭐야. 어떻게
음. 야, 힐 밴 엄청 많아, 여기.
아, 힐 밴 때문에 뭘 못했다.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아, 내가 너무 못했는데 방금? <laughs> 진짜.
라인 일 밴이다. 라인 일 밴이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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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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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라인 힐 받았다.
Can we do it or no?
우리 다 respawn 가까워요? 앞에서 싸워봐요.
자탄, 슈퍼.
Oh, yeah, hold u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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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적 라인한테 궁 있겠다. 생각해야겠다.
이거 아낄게요, 한 턴.
자.
이제 자리야 트랙 공을 진짜 피할 수가 없구나.
Last one, last one. Stay alive.
끝에서 한번 막아요.
Stay alive.
리퍼 궁이 없나? 자리야 너무 앞에 나는데?
라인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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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공
You have to block this one.
어, 바로 갈게요.
라인공.
바로 갈게요.
Oh, Zarya?
어?
궁 너무 많이 썼다, 우리.
리퍼도 썼네?
뒤에 트레. 맥크리가 어디 살아있는데, 이거?
아, 너무 아깝다.
리퍼 궁 썼어요 우리?
어, 썼어요. 똥소리 들려나?
음, 깜짝아.
The Korean in front of me? Oh shit. Yo, on me, on me, on me, on me.
그래, 맥크리 살아있어.
저 라인 공 있을 텐데.
저기 트레 트레 줬다.
어, 뭐야. 맞다, 이거.
공은 막아보고.
트
나이스. 뒤에 트레 조심, 뒤에 트레 조심, 하나님.
왜 난 안 넘어진 거야?
뒤에 트레 아직 있어요.
트레 어디에 있어요?
뒤에, 뒤에.
어 쏘리. 어 저 재웠네. 나이스.
잡았어? 네?
트레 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충전 중이다.
아, 오랜만에 게임하는 것 같다.
한 놈만, 오케이, 맞았다.
여기서 좀 오래 막아봐요.
한 놈만, 오케이.
겐지 나왔어?
Genji, Genji here. Genji soldier.
라인이 맞아주세요.
리퍼 돌아요.
아, 저 라인 궁 없지? 맞다.
겐지 튕겨내기 빠졌고.
Oh, I'm dead. I'm dead. I'm dead. I'm dead. I'm dead. Oh, I'm alive. I'm alive. I'm alive.
많이 누웠는데? 많이 누웠는데?
이거 빼야겠다 빼야겠다.
아, 이거 뭐 안 되겠지?
It's okay, it's okay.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한 분. 우리 자탄 나노 있어요.
아직 뭐, 이 정도는.
상대 망치 썼나?
안 썼을 텐데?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걸까요?
트레, 트레 왼쪽 방.
걸어볼게, 걸어볼게.
Genji up top, Genji up top.
사탕 걸었다.
빨리 때려, 빨리 때려, 빨리 때려.
뒤에 트레 깝친다. 컷.
Up, sorry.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Genji up top right here in front of me.
아이고, 잘못 던졌다.
Genji behind us. Genji up top, top.
겐지 뒤에 있어.
겐지 있다. 아직 겐지 안 죽었어.
아, 이게 걸려? 나? 루시필.
아, 아깝다.
세 명 살렸어요.
근데 왜 적 라인이 궁을 안 쓰지?
아, 야.
없을 리가 없을 텐데. 좀 확실하게.
아, 뭐야.
근데 힐 밴 많다. 우리 힐러 물린다.
빨리, 나 날라갔어.
Ana dead.
공 아껴야지, 공 아껴야지.
자리야, 자리야 반피.
트레 딸피.
자리야 셀프 없어, 셀프 없어. 컷. 트레 heal pack 먹고 도망간다. 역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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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행. 빠질게요, 빠질게요. 자탄 곧 돌아.
슈퍼.
오케이, 나이스.
오, 좋았어. Enemy lane has ult. 오케이, 오케이. 알고 있어.
상대 망치 있대요.
자, 자탄 차요.
나도 돼, 나도 돼.
트레 왼쪽 방, 트레 왼쪽 방.
근데 이렇게 쐈으면 바로 막았어야 되는데. 어, 야, 뭐야.
왼쪽 방 빠졌어. 자탄 있어요. 힐 밴 조심돼?
Enemy Genji up top, Genji up top.
상대 트레 역행 빠졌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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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리야, 오케이.
어디 궁 쓰려고.
겐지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겐지 아직 왼쪽 뒤에 있어요.
Genji up top.
우리 저거 잡으러 갈게. 나밖에 없어. 나이스.
나이스.
왔어요.
이거 나, 나노 리퍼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Oh, give to Ryan, Ryan. Huang, Huang, Ryan.
이거
라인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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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공.
어, 라인.
리퍼 ultimate, 리퍼 ultimate.
Huang, Ryan.
라인공, 라인공, 라인공.
아, 못 막았다.
아, 뭐야.
어, 라인 딸피야. 괜찮아.
딱 들었었는데.
라인, 뒤에 라인 봐줘, 뒤에 라인 봐줘.
우리 겐지 겐지 겐지. 딜라인에 자리야 다 자리야 짤.
아.
왔다 왔다.
나이스. 야, 왜 내가 갑자기 부착이 돼?
어, 컴스포탄.
뭐지?
나이스, 수고요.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아싸. 지지.
최고의 플레이.
허허.
동시 처치, 동시 처치.